바닥 청소 매일 해도 왜 이렇게 금방 더러워질까요? 아침에 청소기를 돌려놨는데 저녁에 들어오면 또 먼지가 쌓여있고 특히 물걸레질까지 하려면 솔직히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삼성 비스포크 스팀 로봇 청소기로 이 모든 걸 해결했습니다. 그냥 먼지만 흡입하는 것이 아니라 백 도 스팀으로 물걸레까지 살균해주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까지 싹 제거해주고 끝나면 걸레를 자동으로 세척하고 뜨거운 바람으로 말려줘서 번거로움 자체가 아예 사라졌습니다. 매일 바닥 청소 때문에 시간 뺏기고 손 아프셨다면 직접 한번 경험해보세요. 왜 사람들이 삼성 비스포크 스팀 로봇 청소기만 찾는지 바로 알게 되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반값에 가까운 사십칠 퍼센트나 할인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바로 청소부터 살균, 관리까지 스스로 알아서 해주는 올인원 프리미엄 로봇 청소기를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좀 더 알아보고 내일 살까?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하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비스포크 스팀 구천육백 로봇 청소기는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무려 오십구만 원 넘게 하고 있으며 여기에 카드 할인까지 육만 삼천사백이십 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칠십이만 구천이백삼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백삼십만 원이 훌쩍 넘는 프리미엄 로봇 청소기를 무려 반값인 칠십만 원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육십육만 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비스포크 스팀 구천육백 로봇 청소기는 어떤 제품일까요? 무엇보다 제일 감탄할 부분이 바로 스팀 청정 스테이션인데요. 청소가 끝나면 걸레를 고온수로 싹 세척해주고 백 도 스팀으로 살균까지 해주니까 위생 걱정이 없습니다. 거기다 열풍으로 말려줘서 꿉꿉한 냄새도 없고 유브이 자동 먼지 비움과 똑똑한 자동 급수로 말 그대로 스스로 셀프 관리되는 제품이라 따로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바닥 청소할 때 물걸레질도 매우 중요하죠. 이 제품은 분당 백칠십 회나 회전하는 강력한 듀얼 물걸레로 그냥 살살 지나가는 수준이 아니라 있는 힘껏 밀어 닦습니다. 기름때나 발자국 같은 것도 힘있게 슥슥 지워내니까 확실히 성능이 다른 게 눈으로 직접 보입니다. 또 한 가지, 청소기 쓰다 보면 머리카락 걸려서 솔 빼고 가위질 해보신 적 있으시죠? 근데 삼성 비스포크 스팀 로봇 청소기는 엉킴 방지 브러쉬가 들어가 있어서 머리카락도 알아서 깔끔하게 처리해줍니다. 게다가 먼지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것이 엄청난 장점인데요. 따로 나눠서 청소할 필요가 없으니 시간이 훨씬 절약되죠. 그리고 특히 놀라운 것은 바로 에이아이 바닥 인식입니다. 카펫 위에 올라가면 물걸레가 자동으로 들려서 물얼룩이나 이염 걱정이 전혀 없죠. 주행도 똑똑한데요. 업그레이드된 디토프 라이다 센서를 적용하여 장애물을 감지하고 문턱도 거뜬하게 넘습니다. 그리고 집 구조를 스스로 쓰리디로 파악해서 방마다 알아서 청소 계획을 세우니까 필요할 땐 앱에서 원하는 공간만 콕 집어서 청소시킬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요즘 로봇 청소기 사용할 때 걱정하는 게 바로 보안인데요. 삼성 비스포크 스팀 로봇 청소기는 녹스 보안 기술을 적용하여 악성 코드로 인한 데이터 변경 시도 및 불법적인 접속 시도로부터 기기를 보호합니다. 이렇듯 삼성 비스포크 스팀 로봇 청소기는 공간을 완벽히 관리하며 일상의 품격을 높여주는 프리미엄 올인원 청소 솔루션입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아직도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살균과 청결을 넘어 생활의 품격까지 완성하는 하이엔드 로봇 청소기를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